하나님의 말씀 잠언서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됨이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씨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축복의 삶을 살도록 선물을 주셨는데 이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것인데 그 선물이 바로 말입니다. 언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종종 합니다. 행복과 불행은 말에서 시작한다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말을 할 때 말의 내용이 긍정적이고 덕이 되고 상대방에게 유익함을 줘야 될 줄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말하는 사람도 행복해지고 그 말을 듣는 사람도 행복해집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나에게 불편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내가 그걸 믿음으로 승격시키면 그 사람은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행복과 불행, 그것은 바로 뭐냐면 그 사람이 말하는 대로 그의 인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들의 말은 언제나 항상 긍정적이고 주체적이고 소망이 있고 상대방의 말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늘 불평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상대방 얘기를 소화를 못해서 자기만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다 보니까 어려워요. 짜증나요. 귀찮아요. 그 모든 게 덮개고 싶어요. 그래서 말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어때요? 입이 맨날 대빨 나오지. 그리고 눈에 어때요? 응? 여덟 팔자 쓰고 이마에 네 철자 쓰고 귀는 이 인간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하나 또 이렇게 하다 보니 어디가 시끄러워요? 자기 마음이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행복과 불행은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이 제 말이 아니에요. 오늘 이십 절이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사람 입에서 나오는 열매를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을 현대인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말 한마디 잘해서 만족을 얻는 일이 얼마든지 있다. 우리나라에 비슷한 말이 있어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고 말 잘하면 적도 친구로 만들 수가 있죠. 이십일 절은 또 개역개정에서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 말씀을 현대 성경에서는 혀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혀를 놀리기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대가를 받는다. 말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말의 중요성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간관계 모든 시작은 말로 시작했다 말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기의 혀의 관리를 잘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좀 길지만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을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건 무엇일까요? 믿는 사람의 입에서 두 가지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하면서 사람을 비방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사람은 누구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이거는 다른 말로 얘기하냐면 사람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뒤에서 수근수근하면 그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독하는 거예요. 쉬운 말로 얘기해서 어떤 집에 자녀가 좀 부모 보기에 합당하지 못한 행동을 해. 그러면 다른 사람이 볼 때 그 아이를 책망하기보다는 아유, 이 아이는 참 장점이 많은데 요것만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과 이놈은 안 돼, 달로 떡잎 보고 알아 한다면 그걸 들은 부모는 어떨까요? 전자의 얘기를 들으면 부모는 소망이 생길 거예요. 아, 얘는 요것만 수정하면 잘 되는구나. 그 부모의 마음에 소망이 생겨요. 어, 근데 어, 남이 내, 내 자식을 보고 어, 되려면 뭐 보고 간다고? 떡잎 보고 간다고 그러면 듣는 부모는 어떨까요? 기분 나쁘죠. 그래서 남의 자녀를 말할 때는 함부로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을 하려면 먼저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그의 단점을 소망으로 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은 심지는 귀하고 말을 잘못하면 얼마든지 삶이 힘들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사랑하는 사람과 멀어지게 할 수 있어요. 빠이빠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말을 지혜롭게 하고 말에 성실성이 있고 그 말을 책임지는 행동을 한다면 원수도 친구를 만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말은 그 사람의 삶이요, 인격이요, 미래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나침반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올해까지 이렇게 목회자 생활을 몇 년 했나 보니까 팔십육 년 유월 달에 제가 전도서로 처음 나갔어요. 팔십육 년에 뭐가 있었어요? 아시아 게임이 있었어요. 아시아 게임. 제가 그 잊어먹지를 않아요. 인천시 계양리, 그, 그 당시 김포, 김포군 계양리인데 지금 인천시 계양리 계양동으로 바뀌었어요. 거기 처음으로 팔십육 년 유월 달에 교육전도사로 제가 나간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 몇 년 됐어요? 만 삼십삼 년이 지나가고 있어요.
저는 사역을 하면서 이상하게 맨날 그 힘든 분들을 많이 접했어요. 청소년 사역도 오랫동안 했고 주일학교 사역도 오래까지 하면서 전도사 십삼 년 생활, 뭐 강도사, 목회자 이렇게 오면서 주변에 환난과 고난을 그 역경을 이겨내고 오히려 한때 그 환난과 고난이 그래서 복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들도 많이 만났어요. 그리고 정말 어떤 사람은 점점점 힘들어져요. 그런데 그 힘든 삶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 사람 때문에 그 가족과 그 주변이 몰락하는 것을 보기도 했어요. 근데 저는 삼십삼 년 동안 오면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고난과 환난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존경받는 사람들을 보면 한결같이 그들은 믿음의 고백을 잘하더라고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아멘. 다 하나님 앞에 소망을 놓지를 않아요. 그리고 자신의 연약함을 있는 그대로 고백을 해요. 그래서 어떤 면은 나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눈물로 갑니다. 왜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늘 자기는 회개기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사람의 누군가 그 사람의 단점을 얘기하면 그 당시 인정을 해요. 제가 그랬었네요. 제가 부족한가 봐요. 부족한 저를 놓고 기도 좀 해주세요. 늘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보면 누가 뭐라 그럴 때 어때요? 너는 잘났냐? 그렇죠? 너는 잘났냐? 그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사람의 흉을 보거나 정죄성의 말을 하지 않고 그 입에 덕담이 있는 걸 참 많이 봐요. 그리고 또 무엇이냐면 환난과 고난을 극복한 사람들 보니까 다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임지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아멘. 근데 늘 힘들어하는 사람들은요, 좀 전에도 말했지만 말 한 말 한마디 하더라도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긍정적? 부정적? 안 돼. 난 안 돼. 스스로 결론을 내려요. 또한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자기를 신세를 한탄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능력 중에 가장 큰 축복이 말인데, 이 말을 잘하는 사람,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에게 오는 지혜가 뭐냐면 환경을 극복하시는 능력을 줄 줄로 믿습니다. 그게 사람에게 있는 축복이에요. 그 사람은 어떤 환경에 나타나든지 그 안에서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은 그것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사막을 오아시스를 만들 수가 있고요. 어? 정말 척박한 땅을 비옥한 땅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들의 입은 덕이 있고 복이 있고 비전이 있고요. 자기 자신을 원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에디슨 하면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에디슨이 전구를 몇 번 실패해서 발견해요? 천 번의 실패를 한다 그래요. 천 번째 이 전구를 개발하여 에디슨이. 기자가 물어봅니다. 고생 많이 하셨네요. 실패를 참 많이 하셨네요. 그랬더니 에디슨이 뭐라고요? 나는 구백구십구 번의 경험을 했다. 경험이에요. 살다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건 이걸 내 인생이 실패로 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가기 위한 경험을 주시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건 복이 있다 그랬고, 고난을 통해 주의 율례를 배운다 그랬고, 고난을 통해서 인생을 배운다 그랬고, 지혜로운 사람은 잔치집에 가지 않고 초장집에 간다는 거 아닙니까? 왜? 인생을 배우니까. 늘 힘들어하는 사람들은요, 말을 들을 때, 말할 때 감정적이나 부정적으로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힘들어져요. 더 무서운 것은 그들은 자신이 말한 것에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책임을 안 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곧 복의 시작도 될 수 있지만 말로 인해서 화가 올 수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이 복으로 바뀌려면 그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을 갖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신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루느니라.
마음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줄 줄 믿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줄 줄 믿고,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실 줄 믿고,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면 그때부터 치유와 회복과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형통케 하고 어떤 환경에 있든지 그 환경에서 감사할 수 있도록 마음의 여유도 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분명히 하는 사람에게 십일 절은 뭐라 그랬냐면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부끄러움이 뭐예요? 창피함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도 주변 사람으로부터 수근수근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도와주시니까. 믿습니까? 그러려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심령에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런 확신을 사도 바울은 로마 사람들에게 줍니다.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거는 뭐예요? 믿음의 고백 속에 하나님 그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아멘도 없네. 야, 여러분의 고백 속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책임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이. 내가 내 인생을 책임져 주고 갔죠? 천만에요. 사람의 계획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이시다. 아멘. 내 계획대로 되는 것 같죠? 안 그래요. 응? 하다못해 윷놀이를 하더라도 내 계획대로 안 돼. 응? 그래 안 그래요? 안 돼요. 이번에는 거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가 나와요? 백도가 나오고. 아, 이번엔 백도가 나오면 좋겠는데 웬걸 윷이 나와버리고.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사모님하고 윷놀이 하면서 이것이 인생이다. 그런데 윷놀이는 즐겨야, 즐기려고 하는 거예요? 경쟁하려고 하는 거예요? 승패 목숨 걸면 재미없어요. 즐기라고 하는, 얘기하고 재밌고 저도 재밌고, 우리 인생 자체 어떻게 보면 천국 가는 인생 아닙니까? 아멘? 저는 이번 주에요, 두 군데서 동시에 상가가 났어요. 한 명은 교도소 소장 아버님이 천국, 아, 그건 천국까지 몰라, 돌아가셨고, 한 명은 출소자의 아버지가 거기 천국 가서 집사니까, 한 명은 대구고 한 명은 서울이에요. 제가 어딜 가야 될까요? 누가 출소자를 했어요? 네. 멀어서 못 갔어요. 그냥 저희로만 보내고. 대, 대, 대구도 안 갔어요. 거긴 나 아니라도 갈 사람이 많으니까. 마음은 출소한, 이 교도소 출소한 친구에서, 그 친구는 아버지가 형사반장이었어요. <laughs> 아버지가 형사반장이고, 지는 그런 아버지가 마음에 안 들어서 맨날 사고치고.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얼마나 속상했을까 생각해봐요. 내가 형사반장인데, 그것도 강력계 형사반장인데 아들이 사고치고 교도소 들락날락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아버지의 속은 어땠을까? 썩었겠죠. 그 제가 이제 나중에 그걸 알고 얘기했을 때 단독으로 불러다가, 야, 역지사지라고 네가 형사반장인데 네 아들이 맨날 교도소 들락날락하면 넌 어떻겠냐? 죽여버리지 뭐 이러더라고. <laughs> 네 아버지 그럴 거 아니야. 근데 네 아버지는 너를 놓고 교회 가서 큰 기도한다며. 너 이제 예수 잘 믿어야지. 너의 화해 근간은 다른 게 아니라 이거다. 술. 그러니까 앞으로 출소하면 술 먹지 마라. 안 먹는 그래요. 찰떡같이 약속한 거 찰떡같이 어기는 게. 그죠? 그래서 출소를 해서, 그래서 몇 년간 제가 계속 통화도 하면서 또 만나보면서 안 먹었어요. 근데 아들이 효도하려고 그랬더니만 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 그리고 또 아들이 이제 새벽 두 시에도 좋고, 목사님 우리 아버지예요. 아버지 아버지 목사님 목사님. 그 병상에 있는 의식이 없는 그 아버지하고서 하상으로 가다가 그러다가 천국 가셨는데 제가 이랬어요. 아무개야, 그래도 다시 만날 수 있잖아. 어디서? 천국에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우리들의 이 말이 하나님의 주신 이 축복의 통로가 복이 있고 덕이 있고 긍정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믿음의 말 감사하면 우리 몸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엔돌핀, 세로토닌, 도파민이 나와서 우리의 심장을 정상적으로 움직이게 하고 마음도 기분 좋게 하고 더 나아가서 질병도 치유된다고. 근데 우리가, 우리가 부정적인 말, 또 속상한 말, 또 감정적인 말을 하면 우리의 몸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코티손이 나와서 그게 아드레날린을 분비해가지고 우리의 심장박동을 불안정해 하고 혈전병이 생기게 하고 더구나 도파민의 그 수치를 감소시켜서 도파민이 어떤 병을 유발시키는지 아세요? 파킨슨병하고 떨림병을 유발하는데 그런 증세가 나옵니다. 도파민이 그 도파민 약도 먹잖아요, 요새 그죠? 음식으로 치료하지만 이거 우리 감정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감정은 뭐에 영향을 받아요? 말에 영향을 받게 되어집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 어떤 말을 듣느냐, 어떤 말을 내가 소화하느냐, 못하느냐 따라서 내 이 혈액은 달라지는 거예요. 감정도 달라지는 거예요. 사고 자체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내 인생을 행복하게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 인생도 행복하게 할 수도 있고 우리 가문을 번성시킬 수도 있고 우리 가문을 몰락시킬 수도 있어요. 왜? 말로 인해 감정이 잘못 건드려지면 상상 초월하는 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통로, 이 말, 내 입에서 어떤 말을 주로 하는가? 믿음의 말인가? 축복의 말인가? 덕담인가? 아니면 수근수근 대는 말인가? 뒤에서 흉보는 말인가? 아니면 상대방의 말을 부정적으로 하는 말인가? 내 자신 안에 비춰봐야 될 줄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따라해봅시다. 시작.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내 가정을 행복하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행복의 척도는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혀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도 행복하게 여러분 가족과 자녀, 주변을 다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좋아지게 되겠죠.
요새 언어폭력, 언어폭력 심각합니다. 청소년들 칠십삼 퍼센트가 말에 욕을 하고 있습니다. 욕을 하는 아이들이 아무리 똑똑해도요, 어느 순간에 가면은 그 아이는 부정적으로 바뀌어, 사고 자체가. 그러면 감정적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딱 봉착했을 때 평상시에 욕을 많이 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어떤 말을 들은 이런 나, 이 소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어떤 벽에 딱 부착해 그걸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왜? 포기합니까? 그런데 감사할 줄 알고 입에 믿음의 고백 하나님은 해주실 거야. 하나님 나를 능히 도와주실, 하나님 감당할 능력 주실 거야. 믿음의 고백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은 벽이 없고 그 벽은 오래 그 사람의 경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된다. 하나님은 내 입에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세상을 움직이시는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행복하게 하시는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말을 하면 여러분의 말을 통해 주변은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끼리끼리란 말이 있잖아요. 그랬죠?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성령께서도 절제의 은혜를 주는 것처럼 내 혀를 잘 절제하다 보면 이번 주도 행복한 한 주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사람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말이라고, 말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먼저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다스리고 말을 할 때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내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말, 축복의 말, 은혜의 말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말이 내 심성을, 감정을 건드려서 나에게 아픔을 준다 할지라도 그걸 아름답게 소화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그 말을 통해 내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한 번 더 성숙해질 수 있는 지혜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앞으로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기도를 하고 삶의 현장에서 복된 말을 할 때 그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정욕의 말을 하거나 자기 아집의 말을 하거나 자기 욕망의 말을 해서 스스로 힘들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다른 사람에게 복을 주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입술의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저들을 책임져 줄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